당신의 책을 배달해드립니다. 책배달부 쿨입니다.
안녕하세요. 책배달부 쿨입니다. 12월에 리딩으로 익히는 배움영어 원서는 바로 Wendelin van draanen The Running Dream입니다. 이 작품은 Schneider Family Book Award 수상 작품인데요. 아동과 청소년 대상 작품 중 장애에 대해 예술적으로 표현한 작품에 주는 상입니다. Wendelin van draanen 작품 중 가장 많은 사랑을 받은 작품은 아마 플립이 아닐까 싶어요. 플립은 2010년에 영화로도 제작된 작품으로 우리나라에서는 개봉되지 않았다가 암암리에 다운로드를 받아본 사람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며 2017년에 관객 요청으로 강제 개봉한 작품이기도 합니다. 플립이 청소년들의 풋풋한 첫사랑을 다룬 작품이라면 2019년을 마무리하면서 우리가 함께 읽어볼 The Running Dream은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었는지 살펴볼게요. 이 책은 크게 5개의 파트로 나뉘어 있어요. Part 1과 Part 5가 마치 바뀐 제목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상반되게 되어 있습니다. Part 1은 Finish Line, 결승선이란 제목이고 Part 5는 Starting Line, 출발선이란 제목을 갖고 있습니다. 달리기에서 착안한 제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보통 달리기는 출발선에서 시작해서 결승선에서 끝나는데 이 책은 아마 제목을 통해 다른 이야기를 해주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주인공 제시카는 촉망받는 육상 선수였지만 교통사고로 한쪽 다리를 잃게 됩니다. 그리고 그녀는 삶이 여기서 끝났다는 생각을 하게 되죠. 책의 첫 시작이 My life is over. 얼마나 절망적인지 느낌이 오는 구절입니다. 그리고 Part 2에서 4를 거치면서 제시카는 인공의족으로 조금씩 걷는 연습을 하면서도 예전에 육상 선수였던 삶을 그리워합니다. 그러다 자신처럼 장애를 가진 육상 선수들이 달리기를 위해 특수 고안된 의족으로 훌륭하게 달리는 영상을 보며 새로운 희망을 품게 되는데요. 희망도 잠시 너무 비싼 가격에 절망하지만 가족, 친구들, 이웃, 매스컴 등 많은 사람의 도움으로 달리기용 특수 의족을 갖게 되고 제시카는 끊임없는 연습을 통해 다시 달리게 됩니다. 하지만 제시카는 자신이 이렇게 다시 일상으로 돌아오기까지 곁에서 가장 큰 도움을 준 로사를 잊지 않습니다.
로사는 뇌성마비 환자라 달리는 게 어떤 건지 알 수 없었죠. 제시카는 자신이 다시 달릴 수 있게 된 것에서 멈추지 않고 로사를 위해 새로운 도전을 시작합니다. 바로 로사와 함께 달리기. 그 힘든 과정을 거치며 제시카는 로사와 함께, 친구들과 함께, 가족과 함께, 그리고 자신을 응원해준 사람들과 함께 희망의 증표가 되어 또다시 새로운 출발선에 서게 됩니다. 2019년 12월을 마무리하면서 저는 2020년에 어떤 꿈을 꾸면 좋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요. 처음엔 단순히 dream이라는 단어가 마음에 들어서 이 책을 읽게 되었습니다. Part 1은 정말 너무 우울하고 힘든 내용이었지만 제시카와 함께 그 과정을 견디며 절망을 딛고 일어나길 기도하는 마음으로 읽었죠. 그리고 마지막 Part 5에 와서는 짧지만 강렬한 희열을 느꼈던 것 같아요. 제시카가 다시 달릴 수 있게 된 건 그녀의 의지와 더불어 제시카의 불행과 아픔을 함께 나누고 그녀에게 희망이 되어주려 노력한 가족, 좋은 친구들, 그리고 주위 사람들 덕분이라고 생각해요. 그런 존재가 없었다면 제시카는 아마 다시 달릴 수 없었을 겁니다. 그리고 특히 자신이 다시 일상으로 돌아오게 된 뒤에도 잊지 않고 그녀에게 친구가 되어주고 힘이 되어주었던 로사의 꿈을 이뤄주기 위해 노력한 제시카에게 정말 칭찬을 해주고 싶었어요. 보통은 자신이 곤경에 처해 있을 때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손을 내밀다가 그 어려움이 해결되고 난 후에는 고마움을 잊는 경우가 많은데요. 제시카는 단 한순간도 로사를 잊지 않았고 마지막엔 로사와 함께 달리는 꿈을 이룹니다. 그래서 책 제목이 The Running Dream이었나 봐요. 제시카가 다시 달릴 수 있는 꿈, 제시카가 로사와 함께 달릴 수 있는 꿈을 말하고 싶었던 게 아닐까요? 제가 이 책을 읽으며 조금 아쉬웠던 점은 책을 다 읽기도 전에 결말을 알 것 같이 훤히 보였다는 점이었어요. 보통의 장애를 다룬 책이 가진 어떤 통속적인 패턴을 그대로 따랐기 때문이죠. 우리가 함께 읽었던 원더 역시 절망, 좌절, 회피, 역경, 극복, 결실 이런 비슷한 이야기 구조를 가지고 있고 The Running Dream 역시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꼭 나쁘다고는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저였어도 가장 극적인 이 구조를 절대 포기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중요한 건 이미 결말을 알 것 같다고 해도 우리가 이 이야기를 읽으며 희망과 용기를 갖게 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의 12월에 리딩으로 익히는 배움영어 원서인 The Running Dream의 전반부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엔 자매님이 이 책을 읽고 어떻게 느꼈는지에 대한 유익한 콘텐츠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의 댓글 언제든지 환영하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책배달부 쿨이었습니다.